이 부정맥이 어떤 분들에게 오는 건지, 그리고 정확히 어떤 증상을 부정맥이라고 하는지, 그다음에 어떤 치료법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음. 음.
네. 어, 부정맥의 그 어떻게 보면 고위험 분들이 있어요.
음.
어떤 게 잘 생기냐. 말씀하신 것처럼 고혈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고혈압.
아.
그다음에 이제 부정맥의 오적, 이게 심장의 오적이에요. 그러니까 고혈압, 흡연, 그다음에 어, 콜레스테롤 높은 것도 부정맥과 관련이 있어요.
음.
어, 어,
그리고 당뇨가 있는 분들, 그리고 비만한 환자들.
음.
이게 부정맥에 상당히 높은, 그리고 그 다음에 부정맥에 내 가족력이 있느냐.
음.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그 병이 아니더라도 내가 좋지 못한 생활 습관을 갖고 있는 것.
어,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부정맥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부정맥은 어, 하여튼 심장에서 생기는 변화입니다. 심장 박동의 이상이죠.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대개 한 육십 번에서 구십 번 또는 백 번 정도까지를 우리가 정상적으로 분당.
음.
그래서 이거 만지면서 보면 아, 초당 한 번 뛴다 아주 좋은 거예요.
음. 어.
초당 한 번 규칙적으로.
음.
이게 맥이 제대로 뭐 왔다 갔다 하고 셀 수가 없다. 아, 이건 부정맥이죠. 그런데 육십 회 미만으로 너무 천천히 뛰어요. 서맥에서 서행할 때 서자예요.
어. 음.
어,
그러니까 한 삼십 회, 사십 회 뛴다. 그러나 항상 어지럽다. 이런 분들이
음.
어,
옛날에는 빈혈 환자인 줄 알고 빈혈과로 가고 그래요. 그게 부정맥이 원인이에요.
음.
어,
그 다음에 나는 가만히 있어도 항상 백 회, 백십 회를 뛰고 있다. 그것도 위험한 거예요. 잘 때는 한 사십 회, 오십 회 뛰는 것도 괜찮아요.
음.
운동으로 훈련된 사람은. 근데 항상 나는 백 회, 백십 회를 뛰고 있다.
아우,
그 교감신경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심장에 쉴 틈을 안 주는 거죠.
음.
어.
바로지 바로.
그 위험한 거죠. 예, 그런, 그런 것이 위험인자, 부정맥이 진단은 그렇게 숫자로 이야기한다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예.
네. 한창수 목사님은 계속 이렇게 본인 맥을 이렇게 짚으시면서 들으시는데, 예, 몇 가지 해당 사항이 되시는
나도 나도 계속하고 있어.
네, 사실 저는 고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게 있나요? 어.
음.
술은 당연히 하지 않고 가족력도 없는데 어, 이 맥박이 좀 빨리 뛰고 이게 스마트워치를 차면 잘 때도 심할 때는 백사십 번도 백이십 번도 뛰고, 그리고 이제 원인을 이렇게 쭉 본다면은 아주 어렸을 적부터 이제 신문 돌리고 뭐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 가고 이렇게 해서 잠을 세 시간, 네 시간 이상 못 잔 게 원인인가 그냥 추측해 보기도
음. 음. 음.
아.
하고, 혈압은 늘 재면 낮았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 빨리 뛰는 거? 그게 원인인 것 같기도 하고,
음.
네.
지금도 지금 계속 <laughs> 교수님 계셔서 두근두근두근.
어, 사랑인 줄 알았는데 부정맥.
예.
네.
<laughs> 근데 과거에 그러셨다면 그 아마 그때부터 약간의, 그래서 사십 세 이전에 부정맥이 생겼다.
<laughs> 아니, 네.
특별한 원인이 아니라면 유전적인 혹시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유전자 검사를 해요.
음.
그리고 사십 세 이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그 술이라든지 이런 나-, 좋지 못한 생활 습관, 특히 폭탄주가 안 좋아요.
아. 음.
그리고 이제 사십 세 이후로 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혈압, 뭐 당뇨, 비만 이런 그 것들과 함께 심장에 대한 원인을 찾아야죠. 아마 목사님은 어릴 때 그렇게 그 신문 배달하시고 아마 몸을 좀 혹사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죠?
그렇죠.
그, 그런 것이 원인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살면서 심장이 제일 쫄렸던 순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진짜 심장 멎을 뻔했다 이런 순간이 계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예.
심장 전문의에게 듣는 심장 <laughs> 쫄리는
네.
있으셨을까?
순간.
보통 의사 선생님들이 자기 병은 못 고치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laughs> 이건 난 농담을 한 건데.
예, 예.
그러면은 의사 선생님들끼리는 막 오! 이런 것도 장난 좀 자제하시겠네요. 심장 전문의 분들께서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어, 맞아. 음.
네.
아시니까.
아, 그렇죠.
뭐 제, 많아요.
한 목사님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일단 이제 내면적으로 심장이 쫄깃했던 순간은 이제 거짓말하다가 아내에게 들켰을 때. 어, 예.
어, 우린 늘상 있는 일이지.
늘상 있는 일.
돈 숨겼는데 아내가 귀신같이 알아봤을 때,
아, 목사님도 비상근을.
어떻게 알았지?
그때는 막 심장이 막 미치도록 뛰는데 둘러대야 될 때.
음.
그런데 실제로 제일 많이 쫄깃했을 때는 제가 마흔아홉에 이제 쉰 살 된 선물로, 제가 저한테 주는 선물로 교회에 허-, 휴가를 얻어서 산티아고를 갔어요.
네. 음.
음.
혼자
음.
거, 걸으셨어요?
팔 점 팔 킬로미터의 짐을 들고 이제 칠백구십 킬로미터를 이제 걸었죠.
음.
걸었는데 거기가 시에스타가 있는데 잠, 낮잠 자는 시간이 있는 걸 모르고 걷다가 대학에서 <laughs> 걷다가 이제 완전 이제 방전에 탈진이 와서 이제
아이고. 아유, 탈진되시죠.
어.
어느 마을에 딱 도착했는데 가는구나 싶어서 제가 얘 마지막이다, 이걸 내가 가족들에게 이걸 남겨야 된다 싶어서 <laughs> 누워서 이렇게 셀, 셀카를 <laughs> 찍고 그리고 거기서 이렇게 조용히 누웠어요.
어. 어.
이제 나는 간다 그러고,
어, 음.
음.
그러고 살아났어요.
음,
그때
어.
큰일 날 뻔하셨네.
어, 그 과호흡에 이렇게 손이 막 오그러드는
음,
음.
그 상황에서
음.
음.
어, 지금 생각해도 막 얼굴이 막 홍조가 띄어지는데, 그때 죽었다가 살아났는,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는데 한국 와서 한 번 더 간다고 그러니까 아내가 죽여버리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 음. 말리죠.
<laughs> 네, 아무튼 그때 혼자니까 이대로 객사한가?
음.
뭐 이런 생각한 적이 한 번 있죠.
음. 아내한테 죽느나 죽으나 거기 가서 죽으나 똑같은.
네.
<laughs>
김병규 목사님은 어떨 때 힘드셨어요?
아, 저는.